EXBC.
삭발, 좋아.
그지? <laughs> 그지?
그죠?
아, 삭발!
흑인 가족. 그렇죠. 삭발.
되게 집착하네. 어, 이건 뭐야?
좋아.
아, 전체 얼굴. 이건 뭐야?
아이씨, 되게 복잡하네.
평상복? 아, 뭐가 이렇게 복잡해?
아, 뭐, 야, 있어봐. 자, 전체 얼굴.
아, 됐고, 그냥 전체 얼굴.
자, 자. 야, 투팍을 만들어볼까? 투팍을 키워볼까?
와, 우와, 이게 이러니까 느리지.
<laughs>
이러니까.
아, 진짜 복잡하다.
이거 무슨, 봐봐, 턱살! 목 밑 아래로, 이런 것까지 다 설정해야 돼.
됐어.
귀 모양까지. 대박이다.
뭐, 2K도 그런데 뭐. 자, 갑시다.
자, 어떻게 해야지?
그죠? 뚱땡이 래퍼, 노토리어스 B.I.G를 만들자.
얼굴 통통. 아, 그럴까?
그래, 노토리어스 B.I.G를 뚱땡이로 만들어갖고.
노토러스 비어지. 그래, 투팍보다는 노토러스, 뭐지?
그래.
비기가 좀 더 만들기 편할 것 같긴 해.
아, 어른데도 삭발 된다고요?
자, 오빠! 얼굴형을 골라봐.
자, 그래, 요거.
비기 가까운 거. 그거 아닌데?
야, 맞아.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해. 야, 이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 자, 노토리어스 B.I.G랑 그냥 비슷하다 싶으면은, 적당히, 햄버거 같다 싶으면은 딱 하는 거야.
햄버거 같은 거? 아, 그냥 살찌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할까, 봐.
아, 그럼 베이직해, 베이직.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베이직 하지 말고, 봐봐, 오른쪽. 요거.
이거?
요거, 좋아. 아, 노토리어스 B.I.G 같아요.
어!
좋아.
아, 그럼 이거 해야겠네? 통통하게, 얼굴.
그래, 통통하게 좋아. 노토리어스 B.I.G, 노토리어스 B.I.G.
어, 좋아, 좋아, 좋아. 와, 완전 귀엽다.
아유, 눈빛 봐봐.
완전 귀여워. 볼살 통통한 거 봤어?
눈빛 봐봐.
이건 뭐야? 볼 크기. 볼 크기. 더.
아, 됐어. 그건 신경 쓰지 말고, 냅둬. 이제 넘어가. 자, 4번.
알았어.
냅둬.
아, 그래. 이거 신경 쓰지 말자. 이건 뭐야?
자, 됐어.
이건 뭐야? 에이, 아, 그래.
다 그게 그거야. 자,
자, 이마.
아, 됐다고. 다 냅둬. 지금 상태가, 아, 눈 색깔이 나올 거야, 눈 색깔.
아, 눈썹이 중요해. 눈썹이 이렇게 얇으면 안 돼요, 남자가.
아, 야, 이런 거에 자꾸 신경 쓰지 말고.
자, 어때? 아, 알았어.
아, 좀.
아, 이거 어때, 오빠? 어, 이거 좋다.
아, 여자들 이래갖고, 너, 아, 여자들 이래갖고 인형놀이 좋아하는 거야. 이런 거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대충 봐갖고 노토리어스 B.I.G 같다 싶으면 하는 거야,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아, 눈 색깔 바꾸면 되잖아.
그래, 눈 색깔 바꿔.
뭘로 해?
검은색.
검은색 없는데?
당연하지. 검은 이게 갈색이잖아. Brown eyes.
그래. 됐지?
어? 코. 됐어. 이 정도 됐어.
어.
됐어.
어, 이거 아니냐?
됐어. 아, 됐어. 그래.
그지?
그래, 그래.
이거지?
됐어. 아, 그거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야, 입술 좀 두껍게, 두껍게.
알았어. 어, 입술은 좀, <laughs> 신경 쓰지 말라며!
노토리어스 B.I.G.
신경 쓰지 말라며!
아, 여러분들이, 아, 이것 때문에 바쁘시는.
입술 두껍게 해래.
이거야, 가깝다, 이거.
어, 그지? 잠깐만.
이게 노토리어스 B.I.G. 아니야, 이게 노토리어스 B.I.G야.
아, 이건 너무, 이거. 그래, 이거.
그래, 이게 노토리어스.
약간, 아래 입술 튀어나온, 도톰하게.
그래, 아랫입술이, 그지. 제이지처럼, 그지.
어, 도톰하게. 그지?
그죠. Customize 1시간 할 기세.
그럼 이거 더, 이거를 더 이렇게 해야지.
그렇다니까 이거에 너무 신경 쓰면 안 된다니까. 됐어, 맞아.
자, 야, 와, 오, 완전 똑같아. 됐지, 됐지.
그래, 노토리어스 됐어, 됐어.
됐지, 됐지, 됐지.
노토리어스 B.I.G. 좋아.
어, 완전 귀엽다.
자, 여러분들, 노토리어스 B.I.G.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검색해보고 오세요. 노토리어스 B.I.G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자, 5 넘어가. 자.
우와, 완전 귀여워.
우와, 완전 귀여워.
완전 귀엽다.
자, 됐어. 노토리어스 B.I.G 같은 정장.
정장.
노토리어스 B.I.G 정장. 아, 다음 옆에 다음 거 봐봐. 자, 어릴 때 돈 없었을 때는 힙합이었으니까.
힙합 없나? 힙합. 아, 돈 없었을 때.
돈 없었을 때는 그래.
돈 없었을 때부터 시작해야 돼. 근데 이거 완전 귀엽다.
아니, 그거 말고.
알았어, 알았어. 돈 없었을 때부터 시작해. 힙합이 없네, 근데. 아, 그럼 벗고 다니까? 힙합은 역시 상의 탈의지.
그래, 돈이 없으니까.
상의 탈의만은 아니지만.
그래.
이거 뭐야?
자, 그걸로 가는 거야. 어, 좋아!
와, 이거 너무.
좋아! 좋아!
<laughs> 잠깐만.
좋아, ghetto star 같아. 에이, 아이, 이름도 지어, 야, 이름도 새로 지어주자.
Get a superstar.
노토리어스 B.I.G로.
아, 그럴까?
어, 노토리어스 B.I.G. 비기 스몰스.
바꿀 수 있어, 이름?
어? 크리스토퍼 월러스로 하자. 아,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왜, 야, 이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알았어. 자, 이건 뭐야? 성격! 어, 성격!
아, 그러니까 이름부터 먼저 바꿔.
성격! 이름?
어, 이름부터 바꿔. 아, 노토리어스 B.I.G 생일이 언제더라?
그래.
생일이 언제더라?
몰라.
봐봐.
자,
응? 자.
Notorious. 앞에 리를 붙여주던가.
Notorous, you just lay down slow.
아, 아닌가.
자, 어? 아, 이거 중간에 이거. 자, 대문자로.
비아지.
아니, G. 그리고 또 노토리어스 B, The Notorious B.I.G인데, 사실. The Notorious B.I.G.
아, 너무 길어, 인간적으로. 아, 그냥, 아, 너무 길어.
자, 됐어.
그냥 비기라고만 쓰지. 뭐 이렇게 길게 해.
자, 됐어. 그 다음에 어딨어? 생일. 생일. 아, 노토리어스 B.I.G 생일 언제더라?
아, 생일 됐어, 생일 됐어. 자, 성격이나 권력 야망.
권력 야망.
아, 잠깐만. 뭐, 성격 어떻게 정해?
자, 있어야지. 권력 야망이 있어야지. 야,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데, 노토리어스 B.I.G가.
그래?
어.
노토라자, 아, 뭐지? 비기 생일이 언제야? 정계,
아, 그니까 내가 생일을 정확히 까먹었다니까?
알았어. 이건 뭐야?
자, 노토리어스 B.I.G.
이거 어떻게 정하는 거야?
위에 걸 찍으면 되잖아.
어떻게?
어?
아닌데?
아, 몰라. 대충 해. 자, 넘어가.
그래, 권력 야망 하자. 그래, 됐어.
자, 별자리, 야, 내가 찾아볼게. 자.
아, 찾아보지 마! 너무, 오빠 나보고 저기 하지 말래놓고서 너무 심화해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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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아, 이게 왜냐면은 이게 성격이랑 상관이 있어.
별자리랑 성격이랑?
어. 상관이 있으니까 그렇지.
아닌데?
상관이 있잖아. 아니, 봐봐.
상관없잖아.
다른 거 찍어봐. 양자리는 이거고.
찍었잖아.
아니, 다른 걸 찍어보라고.
아, 아까 전갈자리였어.
봐봐, 달라지잖아.
뭐가 달라져?
달라졌잖아. 아, 이거 못 봐. 내 거 봐.
아, 밑에가.
아유, 답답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러니까 리얼함이 필요하다. 가만있어 봐, 씨.
아, 진짜 뭐 이런 것까지 검색해서 해. 그냥 대충 해.
아, 진짜 나봐. 노토리어스 B.I.G. 어?
아, 진짜 미치겠네.
노토리어스 B.I.G.
<laughs> 미치겠다, 진짜.
B.I.G. 야, 이거. 자, 5월 21일. 그지? 5월 21일.
5월 21일이면 무슨 자리야?
5월, 잡아, 잡아, 별자리.
별자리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자, 별자리, 5월 21일.
아, 진짜 별거 다 하네. 5월 22일. 5월 21일.
21일, 쌍둥이 자리! 와, 쌍둥이 자리.
쌍둥이 자리. 어, 나랑 같네?
어, 쌍둥이 자리, 노토리어스 B.I.G.
자,
자, 쌍둥이 자리, 쌍둥이 자리.
쌍둥이 자리.
애들 두어 있어, 여기 있다. 자, 쌍둥이 자리 됐어.
좋아.
아, 상성 안 좋은 별자리는 싸운다고요? 아.
아, 그래요? 외향적, 좋아. 활동적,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활동적, 좋아.
그렇지, 그렇지.
진지함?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그래, 그래.
됐어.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이건 뭐야?
됐어. 넘어가.
이건 뭐야? 이거 어떻게 설정해?
아, 몰라. 그냥 해. 자, 끝났어.
아, 이거 설정하는 거 있을 텐데?
몰라, 그 다음에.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이거 어떻게 하냐고.
몰라, 좋아하는, 야, 남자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게 어딨냐? 그냥 자기한테 이득되면 그냥 다 짱이지.
알았어. 설정한다.
어?
심승인하기 한다.
어, 너도, 아, EXBC 왜 했어?
승인.
EXBC 돼 있잖아.
아니야, 이름은 저기야. 이름은 저기야. 봐봐, 맞잖아.
EXBC Notorious B.I.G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럼 여기다 the를 써. 그러면. 되지? 편집.
됐다, 됐어.
그 다음에,
Notorious B.I.G.
자, the를 지워, 그러면.
됐어. 자, 됐어.
자, 됐지?
됐어, 해.
됐지?
됐어.
됐지?
야, 애기 때문에 못 고르는군요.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됐지?
알겠습니다. 애기로 살아가보자. 좋아. Notorious B.I.G. 1집이, 애기 사진이 딱 그 앨범 자켓 사진이었어.
자, 가족을 아예 다 만들어야 되나?
그러니까 애기로 시작하는 거야.
얘 혼자 클 순 없잖아.
어떻게 살아야 돼?
뭐야, 이거 어떻게.
야, 애기 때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 웬 스튜디오야, 그리고.
그러니까 애기 때는 어떻게 살아야 돼? 아유, 넘어가야지.
아이고.
이제 다 만들었다 이거잖아.
그래, 넘어가는데 어떻게 하냐고. 가족 만들기잖아, 지금.
만들기 만들어. 만들어. 가족 만들어. 만들어. 그거 다 필요 없다니까. 필요 없다고. 그냥 가족 만들어.
알았어.
그거 필요 없다고 누르라고.
가족 만들어줘.
자, 이거 여기다가 플러스.
개. 개 안 필요해?
어? 걔?
어.
몰라. 어른이 있어야 된다고요?
아, 어른이 있어야지.
아씨. 아, Notorious B.I.G. 이름, 엄마 이름 뭐였더라? 씨. 아, 투팍을 한 거, 투팍을 다 하는데, 씨.
아, 진짜. 투팍으로 바꿀까?
어?
이름만 투팍으로 바꿔.
아이씨. 아. 아, 씨.
잠깐만.
그냥 비기 엄마 나왔어, 한글로. 그냥 비기 엄마 나왔어.
<laughs> 알았어. <laughs> 잠깐만.
비기 엄마.
알았어.
비기 엄마.
비기 엄마. 됐지?
아, V 누르면 된다고요?
어.
자, 비기 엄마.
비기 엄마.
엄마, 엄마, 여자.
자, 이렇게 하고. 자, 아, 좀 뚱뚱해야지? 그지? <laughs>
뚱뚱해야지. 걔네 엄마도 뚱뚱해.
어, 비기 엄마 나 얼굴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아, 대충 이런 얼굴이야. 이런 얼굴이야. 그냥 뚱뚱하게 만들어.
아, 그래? 아, 그래?
그래도 안경 썼어.
아, 안경 썼어?
응.
아, <laughs>
쓸데없는 고퀄 방송이에요. <laughs> 야, 대충, 그냥 뚱뚱하게만 만들면 다 똑같아. 이거는 별로 신경 쓰지 마.
알았어.
뚱뚱하게 만들어, 뚱뚱하게만.
아, 이건 뭐야?
지금 이것까지, 야, 이거에만 또 1시간 할 거야?
안 하네. 뚱뚱하게 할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그냥 뚱뚱하게 하고, 이건 얼굴 신경 쓰지 말라고. 나도 얼굴 잘 몰라.
알았다고! 어머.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아, 답답해.
아니, 그냥 뚱뚱한 얼굴 만들려고 하잖아, 이 사람아.
아니, 그냥 몸집을 뚱뚱하게 만들면 되잖아.
뚱뚱한 얼굴? 알았어. 몸집 어딨어?
몸집부터 보면 되잖아. 몸집. 왜 맨 위에 있겠지.
맨 위에?
이거?
여기 있잖아, 뚱뚱이.
그래, 뚱뚱이로 해놨는데 안 뚱뚱해지잖아.
아, 뭐야. 아, 그럼 그냥 이걸로 해. 됐어. 그냥 가.
왜 이렇게 날씬해, 이 여자.
자, 자, yeah, Rob. Yeah, what's up?
라파이.
Yeah, we play Sims 2 as a Notorious B.I.G. The Notorious B.I.G.
우리 이거 할까? 아, 뭔가.
She's a Notorious B.I.G.'s mother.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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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고. 잠깐만. 옷은 어떻게 입혀야 돼? 조금 옛날에 가난했으니까 좀 가난한 의상. 아, 가난한 의상 없나? 아, 그래. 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래, 이렇게 해, 그냥. 자, 성격. 아, 로맨스 야망? 로맨스 야망은 뭔가요?
아무거나 필요 없어. 그냥 대충 해. 그냥 무서운 엄마로 해.
알았어.
무서운 엄마.
<clears throat> 무서운 엄마?
어.
가족 야망, 가족 야망.
그래. 가족야마 아들을 키워갖고 천만장자가 된다.
지식, 잠깐만. 재산 야망 할까? 그럼 재산 야망?
그래, 재산야마 해.
그래, 재산 야망. 그래, 재산 야망. 그리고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아, 뭐야. 아, 이것도 설정해야겠지? 좋아하는 거. 이거 뭐야? 향수. 악취. 비만. 뭐야. 아, 좋아하는 거 이거 하자. 비만. 아들을 뚱뚱하게 키우는 거야. <laughs> 엄마 사진도 찾을, 엄마 사진, 아, 엄마 사진 찾기 너무 어려워서. 일단 그냥 넘길게요. 뭐야. 장신구. 아, 그래. 돈 밝히는 여자로 했으니까 이런 거 좋아하는 걸로 합시다. 싫어하는 거.
싫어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아, 악취.
싫어하는 거 악취.
그래.
악취.
아이고.
아, 대충 악취로 해. 악취.
악취해, 악취. 그래.
가.
됐지?
갑시다.
됐지? 됐지? 됐지?
됐어, 됐어.
오케이.
좋아. 비기 엄마. 더 비기 엄마.
어, 좋아.
좋아, 됐어. 좋아.
아빠는 없어.
응? 아빠 없어. 아, 아빠 없어.
자, The Notorious B.I.G.
보통 흑인들은 보통 아빠가 없어.
<laughs> 알았어. 자, 그럼 이건 뭐지?
어딘지 몰라.
가족관계? 이거 성적, 이거 해줘야 돼?
됐어.
설정?
됐어. 아니, 됐어. 아, 이거 그냥 보여주는 거잖아, 그냥.
아, 오케이, 네.
자, 됐어.
자, 어떻게 시작해?
Go.
아, 승인.
승인, 됐어. 됐어.
승인, 오케이, 오케이.
둘이서, 노토리어스 B.I.G와 엄마.
아, 가족관계 만들라는데?
어?
만들라는데 어떻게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이거, 아니, 연결, 끌어다 붙여봐. 됐잖아.
아, 자녀, 자녀.
그치, 자녀. 지를 다음과, 그치, 비기 엄마의 자녀로. 됐어.
그치, 승인.
예.
됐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가족 승인.
예.
할게.
Make the relationship.
예! 가족 됐다!
예, 좋아. 더 가족.
<clears throat> Biggest family.
좋아. 더 가족. 왜 하필 또 더 가족이야. 비. 자, 가자.
자, 됐지? 그거 뭐야? 이거 우리가 만든 거 이거 설정해야 되는 거야?
자, 아마, 여기서 우리가 사는데, 어디 있었지? 21,000불?
어따오나.
돈 꽤 많네. 야, 최대한 빈민가로.
아, 좀, 빈민가!
빈민가.
빈민가!
예.
게로.
예.
게로스타로 키워야 되니까.
Where's the hood? Where's the hood?
여기, 게로스, 어?
아니, 여기 딱 봐도 비싸 보이잖아.
아니, 그니까, 비싸 보이지 않는 데로 간다니까.
그래, 이런데 비싸 보이잖아.
아, 여기, 여기? 여기? 매물.
그렇다고 밭에 살질 않았는데? 자, 메모. 야, 21,000 있으니까, 이런데 빈집에 들어가.
아, 근데 밥밖에 없어.
자, 빈집.
빈집.
빈집 싼데.
빈집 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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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싸서 안 돼. 이 초록색은 다 되는 거야.
아, 이거 초록색. 알았어.
아, 이거는 그거다.
클리블랜드.
자, 컨테이너 뭔지 몰라.
아씨, 컨테이너 이런 데 살아야 되네.
아, 빈집. 빈집.
빈집.
빈집. 빈집을 찾으라. 여기 있잖아, 빈집.
아, 이러면 다 돈 내잖아. 이건 돈 안 내도 된다고.
Contender? Contender 사.
그래, 이거랑 이건 돈 안 내도 된다고.
Contender. 그래, 해. 아무거나 해봐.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 난. 아무데나 사.
이거, 여기에다 놨지 않냐?
들어가. 해, 해, 해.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하라고.
여기도!
아, 이 결정장애, 씨.
여기 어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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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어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공짜야.
아, 쓰레기장이다. 해.
쓰레기장, 쓰레기장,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쓰레기장, 쓰레기장 같아. 해, 해, 해. 눌러, 눌러. 그림.
그래.
좋아, 해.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어?
아, 합치잖아. 야, 합치는 거잖아.
아니야?
그래서 얘네 집에 얹혀 사는 거야.
아, 그린네 집에?
어.
아, 그린네 집에 얹혀 사는 거야?
그래. 야, 얹혀 살았을 거야. 노토리스 얹혀 살아, 얹혀 살아.
아, 그래, 얹혀 살았을 거야. 얹혀 살아, 얹혀 살아.
얹혀 살아. 눈칫밥 먹는 거야.
그래, 눈치밥 먹는 거지.
자.
합쳐!
합쳐.
그래, 합쳐.
아, 쟤네까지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오디오가 겹친다고요? 그 혹시 저, 뭐야, 이토렌트라든가 다른 창이 켜져 있는 거 아닌가요? 자, 그 다음에, 뭐야. 아, 쟤네까지 다 관리해야 돼?
아, 룸메이트가 됐대.
하지마. 하지마, 취소하면 안 되냐?
취소?
취소야, 취소.
취소 어떻게 해?
몰라.
아, 이미 해버렸어.
아, 부재 들어가, 그러면.
들어가.
들어가. 자, 그린 가족 얹혀 사는. 아, 다 조작해야 되는군요.
아!
아.
아, 젠장!
아.
아, 괜히 했다.
아, 괜찮아. 돈이 안 드니까. 괜찮아. 노토리어스 B.I.G만 잘 키우면 돼. 얘는 커서 1000만, 2CD를 1000만 장을 팔 래퍼가 될 거야.
<laughs>
어? 지금만 잘 버티면 돼.
알았어.
20년만 기다려, 20년만.
야망 계량기를 올리면 발음을.
그렇지.
아, 애기만 하자, 우리 어떻게.
그래.
애기랑 엄마만 하자.
자.
그치? 아, 모르겠고. 이런 건 다 모르겠고.
몰라.
몰라, 몰라.
그런 거 몰라. 몰라.
나의 집, 나의 정원 아이템 팩, 뭐 어쩌고저쩌고 제공해드립니다. 이거 뭐야? 아니요? 예?
자, 정보를 제공해 준대잖아.
게임은.
왜 아니오야.
<laughs> 알았어.
게임 힌트를 준대잖아.
알았다고, 알았다고. 게임히트 새로운 동반자. 알았어, 알았어. 자, 애기 어딨어?
자, 노토리어스 B.I.G를 키워보자.
애기 어딨어? 자, 애기. 애기.
애기로 한번 살아보자.
역시 집 밖에 있어, 집 밖에 있어.
자, 자, 봐봐. 역시, 그러니까 눈칫밥 때문에 집에 못 들어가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
<laughs> 지금, 그치? 슬픈 일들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자, 아니, 이걸로 설정해야지, 애기로.
자, 노토리어스 B.I.G. 야, 너는 뭐 저시고 나발이고 밥, 아, 얘는 밥만 먹고 랩만 해야 돼.
응, 밥만 먹고 랩만 해야 돼.
랩 이런 거 없나?
음악에 소질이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뭐?
그러면은 엄마를, 아, 이거 좀 꺼봐.
자, 비기 엄마.
안 보여. 엄마를 저기를 하자.
엄마는 돈 벌어와야지.
엄마 돈 벌어야 돼.
햄버거 먹여야 되니까.
어, 그렇지.
햄버거 많이 먹어. 햄버거 많이 먹어.
아, 나 미치겠다. 멘붕이야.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욕구. 엄마의 욕구는 뭐야? 용변.
용변!
환경은 뭐야?
몰라.
아, 뭐 이런 거에 관심.
그런 거에 신경 쓰면 노토리어스 B.I.G. 랩을 시키라고.
아, 일단 엄마 화장실 좀 가게 하자고.
그래, 햄버거 사와, 햄버거.
화장실. 아, 화장실 좀 가자고, 화장실.
햄버거.
엄마 화장실 어딨어? 아, 화장실 다 뚫려있네.
그래. 아, 여기.
집을 못 사니까 화장실 다 뚫려있어. <laughs> 남들한테 용변 보는 거 보여줘야 된다고.
빨리 가, 그러면.
알았어.
빨리, 빨리 좀 똥도 싸. 그래야 햄버거를 사오지.
알았어. 여기로 가기.
그래, 가.
아, 왜 달리지? 아, 빨리, 빨리. 엄마 빨리! 엄마 빨리!
왜 안 가? 제가, 그치? 아, 애기를 먼저 넣어야 되나? <laughs> 자, 플레이를 눌러, 저거.
아,
요거, 요거.
어디, 자, 엄마 빨리.
자, 엄마 간다. 애는 길바닥이로.
이거 뭐야?
자, 뭔가.
일자리 구해야겠다.
자, 애기 기어온다.
잠깐만.
애기 기어가잖아.
애기 따라간다!
애기 기어가잖아.
와! 잠깐만.
자,
마음에 드는 상대를 찾기. 아, 모르겠다. 나중에. <laughs>
이 애기가 크면은 랩이 한 입에 친 걸 떠나갖고 이 애기가 크면은 2CD로 1000만 장을 파는 래퍼가 된다니까요.
알았어.
아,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아, 진짜.
아, 그럼 됐고.
아, 못 사는 동네. 아, 진짜.
아, 이 남자 이것 좀 그만하라 그래. 잠깐만. 아, 아니야. 이거 아니고. 아, 이 남자. 뭐해. 가만히.
제가 봐준다. 야, 노토리어스 B.I.G한테는,
어! 선물을 주기 위해였대.
그래.
어떻게 열어?
야, 노토리어스 B.I.
야, 선물 내놔! 어떻게! 선물 내놔!
글쎄요, 그림자는 왜 저러죠?
선물, 어쩌라고!
뭐야? 열어보래잖아.
어디 있는데, 선물!
이곳에 왔답니다.
선물이 어디 있는데?
용기 있다면 열어보세요.
아, 멈췄어, 뭐가. 선물이 어디 있는데?
몰라. 계속, 계속.
아, 계속.
아, 됐어. 야, 노토리어스 B.I.G한테는 막,
아, 데이트를 하러 나갈 수 있대.
노토리어스 B.I.G한테는 그렇게 잘해줄 필요 없어. 쟤는 분노가 있어야지.
뭐야? 쟤, 잠깐만, 얘네 뭐가 떠! 뭐가 뜨는 거야?
사랑이 늘었어. 아, 사랑 필요 없어. 래퍼는 증오에서 태어난단 말이야. 가난과 증오에서 태어난단 말이야.
아, 미치겠다. 뭐가 이렇게 많아. 야, 이거 좀 꺼버려! 이거 좀 꺼버려.
아, 시끄러. 야, 이거.
야, 이거 좀 너무 어려워. 짜증나.
아, 아이시카 미치겠다.
아, 계속 나와. 아, 이거 지금 꺼! 끄라고. 아, 그래. 너 딴 일이나 하고 있어.
오!
가만히 서 있기.
아로팅님께서 지하에 화장실에 침대랑 그림 그리는 이젤만 갖다 놓고 은둔형 그림 천재 외톨이로 만든 다음 그림만 그리게 해서 그림 판돈으로 나머지 가족 행복하게 살았다는 글이 떠오른다.
얘 뭐야, 이거?
실제로 있었던 일인가 봐요.
얘 뭐야? 얘 뭐야? 뭐가 떴어?
원래 래퍼들의 인생은 그렇습니다. 자, 통화,
안녕, 비기 엄마? 통화할 수 있을까요?
통화? 통화해, 통화해.
아, 체스티티?
햄버거 줄지도 모르잖아.
아니, 체스티티랑 통화하고 싶대잖아.
그러니까 햄버거 줄지, 아, 얘 어디 들어갔어?
잠깐만요. 누가 또 뭐야, 또, <laughs> 벨만 누르고 토끼다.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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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야? 뭐가 콜라가 먹고 싶은 건가?
아, 일단은 비기 엄마 돈부터 벌어오자.
그래, 돈. 야, 햄버거 먹여야 돼.
선물, 선물. 열기, 선물.
아, 진짜요? 실제로 그렇게 심지 캐릭 만들어 그렇게 플레이했군요. 그림 그리기에서 다 랩을 하는 거야.
어디가? 아.
랩을 해야지, 랩. 그래서 컴퓨터 줬다! 컴퓨터 줬다! 야, 컴퓨터에다가 이제
야, 컴퓨터가 어디 있는데? 어디다 꺼내?
몰라. 선물 줬대잖아.
선물 어디서 봐?
그래서 컴퓨터에다가 이제
선물 어디서 봐?
그
이건가, 선물? 아닌데?
몰라.
선물 어딨냐고!
몰라.
그건 뭐야?
벨 눈사 만나러 가래. 이 사람 만나러 가라고.
알았어.
만나기, 인사하기. 안녕하세요.
어머, 얘 봐봐. 완전 귀여워.
좋아, 좋아. 컴퓨터에서.
아, 보상물인가?
아, 지금 뭔가 진짜 정신없네요, 진짜.
아니, 선물.
자, 자동차 구입. 컴퓨터 준다며. 컴퓨터 주면은 거기다가 악기 연결해갖고, 랩을 시켜야지, 어릴 때부터.
아니, 선물 어딨냐고, 선물!
<laughs>
선물 어딨어!
아우, 씨.
아, 미치겠네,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아우, 씨.
아, 튜토리얼 그냥 다 하고 왔어야 되나?
정말. 몰라, 아무거나 해봐. 자. 애 안고 들어갔다.
아, 됐고, 신문이나 봐.
자, 일자리 찾기.
일자리 찾기.
됐어, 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대화 그만해!
가죽 가방에 선물 있을 거야, 가죽 가방. 가죽 가방.
가죽 가방? 가죽 가방?
가죽 가방.
가족?
가죽 가방.
가족 가방이 어딨지?
가죽 가방, 어딨어? 가죽 가방 어딨어?
가족 가방?
아, 이렇게 찾기 어려워.
가족 가방. 가족 가방 어딨죠?
자, 신문, 자, 일자리. 건축 모드 가죽 가방. 건축 모드, 아, 이거,
건축 모드. 아, 잠깐만.
12시부터 접시 닦기 좋아.
접시 닦기.
접시 닦기 해야지.
아, 해. 뭐든지 해야 돼.
아, 맞아. 지금 햄버거를 먹이려면 <laughs> 접시를 닦아야 돼.
뭐든지 해야 돼. 금방인데? 1시에 차가 태우러 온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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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그냥 가죽, 자, 멈춰놓고, 멈춰.
알았어.
멈춰, 멈춰. 멈춰. 그렇지.
멈추고.
좋아, 좋아. 그 다음에, 건축 모드, 가죽 가방.
건축 모드에 가족 가방.
가죽 가방.
가족 가방 어딨어? 이건가?
온실을 왜 만들어?
아, 됐고.
미친 거 아니야?
가족 가방. 가족 가방. 에? 어딨어?
아니, 어딨어?
어? 건축 모드.
가족 가방이 없네?
아, 쇼핑 모드예요? 쇼핑 모드 가봐, 쇼핑 모드.
쇼핑 모드가 어디 있는데?
쇼핑 모드 찾아봐, 또.
아, 구인 모드. 구인 모드에 가서?
자, 디자인 툴, 45도 시야, 복사 툴, 쇠망치 툴. 위에서 내려다보기. 어딨어? 구인 모드에서.
뭐래? 뭐, 어쩌라는 거야?
가죽 가방. 기능별 잘 봐봐.
아, 이건 그냥 사는 거잖아.
봐봐, 이거 가방 아니야, 이거? 폴더? 어?
폴더? 폴더는 그냥 저장하는 거고.
아니, 이거 가운데 눌러보면 이거 나오잖아. 아이, 뭐가 뜨잖아. 콜렉션별 분류.
그래.
아니, 그니까, 이게 뭐냐, 뭔지 아이, 누르지 말고.
아, 이거 저장하는 거야, 그냥.
올려놓으라, 공간별 분류. 됐어. 나머지. 어딨어요, 어딨어요? 아, 가죽 가방이 없어요?
아, 없네.
심즈3예요? 몰라. 그럼 치워. 치워.
치워? 어떻게 치워?
아, 이걸 뭐 튀어나오겠잖아, 니가.
몰라. 아, 이걸로 해. 됐어.
자.
자, 일하러 가시고.
자.
애기는 어디 갔어?
애기? 어디 있겠지.
어디 위층.
래퍼는 죽지 않아. 괜찮아. 자, 흑인 래퍼면서.
애기 어디다 놨어? 애기 여기 안고 있네?
자.
이 언니 머리 멋있는데.
자.
용변 보내?
그래.
용변 알아서 보내? 허기진다. 어떡해. 밥 먹어야 되는데?
괜찮아. 원래 이런 데 살면 배고픈 거야.
아, 그건 그렇지만.
비긴의 엄마도 배고팠을 거야.
좋아, 좋아.
에너지 옆에요? 에너지 옆. 에너지요.
에너지 옆, 환경.
에너지, 에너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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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상물, 보상물이야, 보상물.
보상물. 보상물.
거기서 찾아봐, 빨리.
이게 가족 가방 아니야?
이거 찾아봐.
아, 이거다!
인벤토리.
이거다!
컴퓨터!
컴퓨터!
됐다! 컴퓨터! 찾았다.
자, 컴퓨터.
어우, 찾았다. 뭐야, 뭐라고 써요? 아, 써있는지 봐야지, 뭐라고 써있는지.
알았어. 뭐, 아, 어디다 설치하지?
설치해봐. 자, 아무데나 설치해.
위층에다 설치해야 되겠지?
아, 뭘 위까지 해. 자.
위에다 올려놔야지. 여기 뭐 어디다 놔. 여기, 어디야?
아, 근데 다 빨간색이잖아. 돌려봐.
아씨, 놓을 데가 없네?
돌려봐. 돌려봐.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그니까 돌려보라고, 위치를.
뭐?
아니, 이걸 돌려봐야 된다니까. 아니,
아니, 할 수가 없다고. 책상이 있어야 된대.
책상, 아, 책상, 아, 책상. 됐어. 야, 냅둬.
아, 식탁이나 데스크 위에 놓아야 된대.
책상. 자, 그렇구나.
알았어.
나 옛날에 땅바닥에서, 책상이 없어서 땅바닥에다 컴퓨터를 두고 허리 끊어진 줄 알았다. 진짜 허리 아파, 땅바닥에 놓으면은.
야망 보상물 이런 거 있네. 알았어. 엄마, 지금 몇 시야? 어! 시간 지났는데?
야, 큰일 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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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엄마!
똥 싸지 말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뛰어가기, 뛰어가기. 달리기, 달리기. 자, 달렸다.
엄마! 차 데리러 오는데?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아, 돌리는 거 왜 이렇게 돌려야 돼?
없어. 야, 일자리.
일자리!
어딨어?
아, 이 차인가?
아, 그래. 땅바닥 가셨구나. 자, 뭐야.
아닌데? 이동식 집들이 이런 데 살아야 되는데?
아니야, 어. 아, 이동식 집들에서 살았어야 되는데. 그지?
어. 어.
출근 날짜 보래. 출근 날짜.
출근 날짜 어디서 보더라?
출근 날짜 어디서 보지? 아, 이렇게 복잡해, 이거.
잠깐만. 출근 날짜.
아, 시간 되면 자동으로, 알바이트 들어간다고요? 인경님 안녕하세요.
출근 날짜. 어떻게 보더라?
몰라.
아, 미치겠다.
야, 그럼, 아, 창원 빵빵거린대.
애기 뭐 하나 보자. 아,
아, 그래, 야, 배고프니까 밥 먹어, 그러면.
갈까?
응. 햄버거 사러 못 가나?
비기 엄마.
야,
햄버거? 햄버거 사러 어떡 가?
몰라. 돌아다녀봐.
밖으로 나와볼까?
어, 비 맞으면서, 와, 눈물 난다. 자, 비 맞으면서 햄버거 먹으러.
그래, 밖으로 나와보자.
눈물 젖은, 빗물 젖은. 자, 달리기. 달려, 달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Yes.
아, 이거.
주방에서
자. 아, 진짜.
햄버거로 들어가. 자, 뭐야, 완벽한 짝을, 뭐야, 사랑의 묘약?
일로 와.
사랑의 묘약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어디로 가?
그죠?
아, 식당이 없어.
피자만 가능하다. 피자 먹여, 피자 먹여.
피자 어디야?
피자 어딨어?
잠깐만.
전화는 피자. 아, 전화.
아, 여기 뭐 지도 같은 거 없어? 지도로 찍고서 가는 거 없나?
몰라.
아, 피자로 전화해야 돼? 피자?
전화해야 돼, 전화. 전화해야 돼.
알았어.
자. 와, 씨.
와.
비 엄청 오네. 자, 전화 어디 있는데?
전화기 어디 있는데?
전화기 어딨어?
전화기도 없어, 여기 집에?
아.
그럼 뭐야?
야, 이거 뭐 이렇게 빡세냐?
어떻게 하는 거야?
뭐 하고, 야, 뭔가 할 거면 멈춰놓고 해.
알았어.
상태가 누랭이가 됐대, 누랭이.
어디가 노랭이가 됐죠? 이 사람?
몰라. 아, 얘, 이 사람 뭔가 노랭이 됐다. 자, 얘, 뭔가, 내가 되게 다리 아픈가 보다.
이 사람 왜 노랭이야?
하루 종일 서 있어서. 그지? 뭔가 빨간색 됐다.
빨간색 됐다. 잠깐만.
얘 상태 봐봐. 어! 왜 저래? 편안함.
편안함.
아, 너무 서 있어서 그래. 맞다. 내 말 맞다니까. 누워. 누워, 누워.
아, 누워. 누워. 그러면은, 어디로 가서 누웠냐? 아, 눕자, 눕자.
야, 마트 갔다 오세요. 그래, 애기 어디 갔지?
편히 쉬기.
잘, 얘는 쉬고.
아, 용변도 있어.
아, 똥 싸야 돼. 아, 진짜. 똥을 끊어!
똥을 끊어. 잠깐만, 엄마. 비기 엄마. 비기 엄마 어딨어? 비기 엄마 여기 주방 가가지고 점심 먹기 하자.
그래, 점심 먹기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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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의 집이지만 먹어.
여러 개 만들기.
뭘 여러 개 만들어.
만들어서 먹기.
그래, 뭐, 그래, 만들어. 자, 여러 개 만들어.
단체 식사 하자.
반찬 식사하자.
단체 식사 한 번 해. 뭐 하냐? 토스터, 페스트리.
그래.
그냥 이런 거 먹어야지.
그래, 얻어 처먹으니까.
무슨,
얹혀 사는 주제, 그지?
자.
자.
자, 이 아빠. 얘 왜 명령을 저기를 안 해? 여기 와서 편히 쉬라니까.
쉬어, 쉬어. 쟤 너무 기운이 없는 거 아니야?